목을 다시 붙였어?
かわいい。
야, 목을 다시 붙이면 어떡해.
僕は自分の 腹が立ったのは久しぶり だよ。
야, 이건 반칙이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싸웠는데. 밤이 돼버렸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지 않겠어? 젠이츠 왜 그래? 무서워. 목적지가 가까워져서 너무 무서워.
なんだこ の匂い。
어? 탄지로가 지금 냄새를 맡았어요. 헉! 귀살대원이다. 도와줘? 왜? 무슨 일이야? 어, 그거구나. 끌려가 버렸구나. 배가 쑤시는구나. 좀이 쑤시는 거겠지. 확실히 산에서 살다 보니까 말을 많이 못 배웠군. 어, 야, 따라가. 혼자 거기 있는 게 더 무섭겠다. 야, 결국 셋에서 둘 남았네. 우리보다 먼저 산에 들어온 대원을 찾아야 해.
探さない と。早くみん なを助けて。
조금이라도 빨리 모두를 구하고 혈귀를 없애자.
そして
좋아, 이번에도 내가 깔끔하게 없애주지. 어? 여기 대원복이 널브러져 있는데요? 옷만 이렇게 벗겨놨다고? 이런 곳에 벗어 던져놓다니. 아니, 알맹이는 어디 간 거야? 어?
そ れに山全体が恐怖。
이야, 저 그거잖아요. 고라니야, 사슴이야. 위로 가면 이제 뭔가 나올 것 나왔나? 어? 귀살대원이다. 살아남았구나. 어떻게 어떻게 만나야지. 가보자. 아, 찾았어. 드디어 찾았어. 아, 무라타구나.
階級水の戸 かまど炭治郎です。
도와주러 왔어요. 계급 개, 카마도 탄지로. 개?
水の戸
개라고? 왜 주가 아닌 거야?
同じだ。
개 같은 건 몇 명이어도 똑같아.
意味がない。
무의미해.
から指令が入ってじ ゅうにんの隊員が ここに来た。
까마귀한테 지령을 전달받고 대원 열 명이 이곳에 왔어.
しばらく したら隊員が
산에 들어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대원들끼리 칼부림이 시작돼서 얼른 계급이 높은 사람을 데려와줘. 안 그러면 전부 죽여버리게 될 거야. 움직임이 이상해.
何 か
그래, 딱 봐도 이상하잖아. 어, 루이! 우리 가족의 조용한 생활을 방해하지 마라.
静かな暮 らしを邪魔する な。ってす ぐに母さん が殺すか ら。
너희 따위는 금방 엄마가 죽일 테니까. 엄마?
邪魔は させない。
누구도 방해할 수 없어. 우리는 가족 다섯이 행복하게 살 거야.
家族ごにんで幸 せに 暮らす。
오, 짐승의 몸 나옵니다. 헉, 기술 너무 멋지다. 찾았다. 저쪽이야. 확 느껴져.
ここは俺に任せて先に行け。
어? 혼자서 여기를 다 해치울 수 있다고?
情け ないところを見せ、 俺も鬼殺隊 の刑事だ。
한심한 꼴이 보였지만 야, 이 사람은 죽은 것 같은데?
ここは何とかする。
시체잖아.
もっと強力に操られている者がいるは ず。
혈귀 근처에는 더 강력하게 조종당하는 자가 있을 거야. 헉, 그렇겠다.
二人で行って。
아니, 살아있는 사람도 있는데 지금 시체도 조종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近づくほど糸 は太く強くなり、お人形も強くなる のよ。
나한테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실이 두껍고 강해져서 인형도 강해진단다. 헉, 무라타 말이 맞았네.
母さんかかりすぎ じゃない？
시간이 너무 걸리는 거 아니야?
ないと。
빨리 안 하면 아빠한테 이를 거야.
と。
엄마가 지금 겁에 잔뜩 들렸어요. 아빠를 엄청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아빠가 가정폭력범 그런 건가?
だったら早 くして。
그 인형을 꺼낼 수밖에 없겠어.
しかない わね。
무슨 인형이길래? 풍향이 바뀌어서 냄새를 맡을 수 있게 됐어.
鼻も利くように なってきたぞ。あと二つ。
남은 냄새는 앞으로 둘이다. 어, 앞에 둘이 있어? 그게 그 인형인가?
누구인가?
아, 여기 없잖아. 저 녀석 급소가 없어. 어, 혈귀는 목을 베면 저절로 사라지는 게 아니었나 봐요. 와, 실봐라. 야, 무섭게 생겼어. 하지만 탄지로가 누굽니까? 바로 저예요. 셀 수밖에 없죠. 저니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노스케는 옷도 안 입었는데 내가 많이 맞아불었네. 아이고, 왜 이렇게 강해, 왜 이렇게 강해. 이야, 이거 무슨 독침 쏘는 것 같다. 아프다. 지금.
이렇게 베어버려. 드디어 해치웠네. 그 인형이 가장 빠르고 강했는데. 됐어. 쓰러뜨렸어, 이노스케. 왜? 왜? 왜 갑자기 왜? 이 냄새. 헉, 엄마 목 베라고 이렇게 던져준 거야. 죽을 거야. 목이 베이겠어. 생각해. 생각하는 거야. 아, 하지만 죽으면 해방돼. 아, 아, 소름 돋았어요. 편해질 수 있어.
水の呼吸五の型寒天の自由。
気づきがいるわ。
십이귀월이 있어. 조심해. 산 입구에서는 제니츠? <laughs> 미움받고 있는 건가?
んのかな。
둘이서 설득해줬으면 말이야.
行くから ね、俺だって。
갔을 거라고 나라도.
左にさ れた俺の気持ちよ。
홀로 남겨진 내 기분이야. 야, 이거 내가 빨리 따라가라 했잖아.
ね、きっと優しく励ましてくれる に。
아, 네즈코였다면 분명히 다정하게 격려해줬을 텐데. 아니었을 것 같은데. 네즈코도. 네즈코도 너 버렸을 것 같은데.
ねずこちゃん持ってった。
어? 탄지로 동생이니까 데리고 가지.
ねずこちゃん。
그리고 현재. 파라, 뭔가 따끔했어.
なんかチクッとした。
야, 이 겁쟁이. 너무 느려. 나 지금 혼자인 거지?
一人じゃない？
그렇다면 혈기가 나오면 큰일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빨리 뛰어야지. 제가 조작하는 게 아니라 얘가 실제로 좌우로 이렇게 보면서 계속 걷고 있어요. 어, 어, 뭐야. 뭔가 날 따라오는 것 같지 않아? 어, 어, 따라오고 있어. 따라오고 있어. 헉, 바스락거린다. 시끄러워. 가만히 있어. 아, 아, 얘 너무 충격적인 비주얼이다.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시체들? 저게 뭐야? 인간이 거미가 되고 있어? 헉, 나온다. 아, 얘도 좀 약간 귀엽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넌 이미 졌어. 말 걸지 마. 너 같은 녀석은 딱 질색이야. 네 손을 봐라. 헉, 아까 따갑다더니 쏘였구나. 널 거미로 바꾸는 독이다. 야, 금세 물어버리네. 아, 아, 저게 뭐야. 귀여워. 어떡하냐. 어이구, 또 기절해버렸다. 실신? 굉장한 겁쟁이로군. 머리부터 떨어져 죽겠어. 아, 지금 호흡 나오고 있었어. 이 바보야, 너 도망쳐. 제니츠 지금 바뀌었어. 이거 짜잘한 거미들까지 다 나오네. 에이, 밟으면 터지나? 이야. 이야, 이거 독 쏜다. 와, 거미라서 그런지 빠르긴 빠르네. 하지만 병력 일섬을 해준다면 이 자식은 저의 밥입니다요. 야, 독을 쏘는 건 조금 비겁하다. 너 아카자한테 걸렸으면 죽었다, 너는. 비겁하게. 우물에 독이나 타는 녀석들. 아, 이겨야 되는데. 아, 다행이다. 이겼다. 야, 믿고 있었다고, 제니츠. 너무 멋있어.
와, 진짜 억울하겠다. 열심히 살았는데 독 맞아가지고 거미 되게 생겼으면 나 같아도 억울하지.
もしもーし。
어? 시노부? 다시 탄지로와 이노스케의 시점으로 돌아왔습니다.
今の音、雷が落ち。
오케이, 가보자고. 아, 여기 잠깐만, 여기 구경 좀 하고 가자. 아, 멋지다. 아, 중간에서 구... 아, 여기 폭포가 있어요, 여러분. 너무 멋지죠? 어? 거미 아빠. 베어버리겠어. 야, 야, 그걸 난 던지면 안 되지. 위험하게. 거미 아빠는 약간 힘에 몰빵된 건가 봐요. 느리네. 이걸 쓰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피지컬로만 싸우니까 게다가 느립니다. 야, 이거 너무 쉬운데요, 이번에? 좋아, 좋아, 좋아. 다 죽였어. 아, 쉬워. 왜 일어나? 내가 죽였는데? 아, 이노스케 혼자 남았는데? 어? 어디 갔어? 얘 무서워가지고 도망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군. 내가 너무 무서워서 떨고 있는 거군. 나랑 지능이 똑같은... 어, 뭐야. 뭐야, 갑자기. 왜 변신해? 탈피했다. 야, 난 몰랐지. 너가 이렇게 센 줄. 너무 커졌잖음. 야, 위압감 장난 아니다. 좀 입냄새 나게 생겼었지? 어? 뭐야, 지금 이거 기절한 거 같은데? 잠깐? 지금 도망쳐야 돼. 진짜 뛰어오지 마라. 오, 무서워. 갈기갈기 찢어주자. 큐브 스테이크 만들어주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기겠는데 나? 야, 아, 한 방! 좋아. 베어버리겠다. 어, 칼이 부러졌어. 어, 마지막 한 방이었는데.
水の呼吸、死の型、
기유다. 등장해버렸어, 기유가. 너무 멋있어. 이게 바로 주? 뵌 거야? 저 녀석이 뭘 보고 있어?
家族だ。
우린 가족이다.
絆 で結ばれているんだ。
강한 인연으로 묶여있어.
強い絆で結ばれて いる者には 来の匂いがする。
강한 인연으로 엮인 자에겐 신뢰의 냄새가 나.
お前たちからは
하지만 너희들에게선 공포와 증오와 혐오 냄새만 나.
嫌悪の 匂いしかしない。こんなものを絆とは言わない。
이런 건 인연이라고 안 해.
赤いものだ。
모조품. 가짜다. 극?
って、お前。
어? 완전 극. 야, 너무 화났는데? 몇 번이고 말해주마.
お前絆は
너의 인연은 가짜다. 아, 어디 한번 해볼까나.
お前は、お前は一息で はズタズタにして やる。
아이고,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루이? 다 맞고 있어요, 지금.
刻ん でやる。
아, 루이 생각보다 별론데? 약한데? 나 아카자도 그냥 이기겠는데?
水の呼吸
関係ないけどね。
水面切
헉! 칼이 베어져 버렸어. 야, 그럼 어떻게 싸우냐? 헉! 네즈코가 나왔어요.
り。禰豆子、
네즈코 괜찮아?
になってる の。
동생은 혈귀가 돼 있...
一緒に いる。
그런데도 같이 있어.
絆だ。
진정한 인연이다.
欲しい。
갖고 싶어. 꼬마야, 대화를 하자.
話をしよう。
누구보다 루이가 꼬마 같은데.
僕はね、僕の 妹になってもらう。
내 동생은 오늘부터 내 동생이 되어줘야겠어.
今日から。
そんなこと承知するはずない だろう。
그래, 그런 걸 승낙할 리가 없잖아.
それ自分の思いも意志も お前 の妹になんてなりはし。
아니, 친동생을 어떻게 줘? 주고 싶어도 못 주는 게 동생인데. 괜찮아.
心配いらない。
걱정할 것 없어.
いいよ別に。殺して取るから。
십이귀월이 날 이길 수 있다면.
勝てるならね。
쪽 눈에 십이귀월인 걸 숨기고 있었어. 아니 근데 칼이 시원치 않아서 이게 뭐 되려나? 일단은 확실하게 이겨야 되니까 최대한 피해준 다음에 쿨타임 때를 노려서 공격을 해줘볼게요.
当に嫌な 目つきをする。僕はとことん。
야, 이거 비겁하잖음. 아까는 약했잖아. 왜 갑자기 변한 거야?
こっち だ
야, 십이귀월 장난 아니다. 너무 세.
ほら、
안 돼. 안 돼. 나 죽어. 죽었어. 주인공이 죽으면 어떡하냐고. 배틀 점터 다시 시작하기. 아, 망했다. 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A few moments later.
잠깐만. Continue가 있었어? 야, continue가 있었으면 말을 해줘야지. 나 여태까지 처음부터 하고 있었는데. 야, 어쩐지 너무 세더라. 아, continue 써서 이겼다. 음, 저걸 어떻게 피하라고. 야, 바위도 부수는 나무도 부수고 저걸 어떻게 피하라고. 절대로 져선 안 되는데. 죽는다. 지고 말아.
寒さなんて平気になる。
소름 돋아. 이게 마지막 싸움이 되겠죠? 탄지로가 더 빨라졌어요. 히노카미 카구라. 너무 빨라서 이게 제어가 잘 안 돼요. 왔다. 신세실.
ネズコ、起きて。お兄ちゃんまで死んでしまうわよ。
음, 오빠까지 죽고 말 거야.
バケ
야. 와, 이렇게 이겨버렸네. 루이가 아직 안 죽었어? 목을 베었는데?
に勝ったの？
목을 다시 붙였어?
かわいい。
야, 목을 다시 붙이면 어떡해.
僕は自分の 腹が立ったのは久しぶり だよ。
야, 이건 반칙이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싸웠는데.
あやめかか。
아, 큐브 스테이크 만들려고, 씨. 아니, 왜 시노부도 안 오고 기유도 안 오는 거야? 왜 날 도와주러 아무도 안 와? 왔다. 드디어 왔다. 아, 기다리고 있었다고. 어, 누구야? 시노부! 헉, 엄청 빨라.
仲良くできないって言ってたくせに、みんなに嫌われるんですよ。
俺は嫌われてない。
난 미움받고 있지 않아.
嫌 われている自覚がなかったんですね。待って申 し訳ないで す。
시노부가 지금 팩트로 패는 중이에요. 제 여동생이라 그래서 그럼...
あ、苦しまないよう優しい毒で殺してあげましょうね。
아, 너무 예쁘죠?
けるか。
독으로 죽어도 좋아.
妹を連れて逃げろ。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탄지로 빨리 도망쳐라. 네즈코 죽게 생겼다 지금. 헉! 카나오가 쫓아와버렸어. 어떡해. 과연 죽일 것인가? 탄지로 민 혈기 네즈코 구속하여 본부로 데리고 와라. 얘 목소리는 왜 이래? 얘 목소리 되게 신기하다. 자, 어서 가자.
さっさと 行くわよ。他のみんなも撤収し 始めてる。
다른 대원들도 철수하고 있어. 이 산에서 싸움은 끝났어.
戦いは終わったのよ。
고생했다. 제오 장 히노카미 끝.